저는 백자 작업을 하고 있는 이기조인데요. 조선 백자의 미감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 때 전공 선택하는 과정에서 도자 전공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응용미술학과였죠. 산업디자인을 하려고 학교를 들어갔었는데 그 응용미술과 안에 이제 전공이 있었죠. 4개 전공. 금속공예, 도자공예, 시각디자인, 산업디자인 이렇게 있었는데, 우연히 도자기실을 갔는데 그 가마 문을 열려져 있더라고요. 이제 불을 떼고 나서 이제 식히는 과정이었겠죠. 근데 그 가마를 보면서 안에 들어가 있는 기물들을 보면서 굉장히 그 신비감, 경이로움을 느꼈어요. 그냥 내 안에 뭔가 이렇게 와닿는 그 임팩트가 있어서, 아, 내가 왜 여기에 이렇게 흥미가 있을까 생각을 곰곰이 하게 됐죠. 그런데 흙을 선택하게 된 거는 굳이 흙이, 그때는 흙이 어떤 건지는 잘 몰랐으니까 흙을 선택했다라기보다도 나의 미래의 작가의 모습을 이제 상상을 해보니까 이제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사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그냥 무턱대고 했죠. 선택을 했는데, 2학년 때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흙을 만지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또 흙을 만지면서 그 흙에 대한 이제 매력을 이제 가지게 되고, 이제 아, 내가 선택을 참 잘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때 학교 다닐 때는 사실은 전통 도자, 이게 청자, 백자 이런 거를 사실 학교에서 다루질 않았어요. 그때 당시. 추상표현주의 현대도자라고 하는 그 미국식 도자 내용을 이제 가르쳤고, 그때 분위기가 도자 조형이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 일색이었죠. 전체적으로 그런 미국식 현대도자라고 하는 그 틀 안에서 이제 이루어졌던 거고, 이제 그리고 나서 백자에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사실은 대학원을 졸업하고 지방대학에 이제 전임 발령을 받아서 이제 갔는데, 사실은 도자 조각을, 조형을 가르쳐서 그 학생들이, 졸업생들이 생활할 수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저는 공방 도예가들을 양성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릇이라고 하는 물레에 대한 그쪽을 집중하게 됐죠.
이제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생각을 하게 됐어요. 본격적으로 내가 내 그동안 내 마음속에 늘 가지고 있었던 그 조선백자를 현대에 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스물스물 이제 나오게 된 거죠. 이제 그러던 차에 마침 조선백자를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뭐 정현택, 이영호, 이기조, 뭐 이인진, 이강효 뭐 이런 그룹이 형성이 되고, 그 그룹을 지원하는 한 분이 계셨어요. 일본과 관련되어 있는 분인데, 하여튼 그분이 여러 가지로 재정적인, 그리고 일본에 가서 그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고 연결해주고, 그런 도자기, 조선백자, 분청, 청자 이런 것들을 접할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여건과 환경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몇 년을 그렇게 이제 같이 다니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된 거고, 그러면서 백자에 눈을 뜨기 시작했고, 백자의 매력을 또 느끼게 됐고, 본격적으로 아, 조선 백자를 현대적으로 이거를 내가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조선 백자의 그 진짜 미에 천착하게 된 거죠. 조선 백자의 매력을 그냥 눈으로만 알지 가슴으로는 못 느끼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무릎을 탁, 나는 정말 좋은 거 보면 무릎이 꿇어지거든요. 이게 나한테 이게 교감이 되는 거예요. 너는 우리 학생들한테도 자꾸 봐라, 가까워져라, 가까워지려면 자꾸 만나야 된다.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지 않느냐. 자꾸 찾아가고 자꾸 만나고 말도 걷고, 그러다 보면 가까워지고, 그러다 보면 느낌을 주기 시작한다. 대화를 하게 된다. 그렇게 교감이 되기 시작하면 그 애가 가지고 있는 모든 그 엑기스들이 나한테 이렇게 스며들어진다. 일단 조선백자를 가까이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조선백자를 하면서 그 뭐 형태적인 미감도 중요하지만, 그때 조선시대의 그 도공들이, 도예가들이 그 했던 작업의 태도, 그런 정신, 이런 것들을 그걸 찾아내고, 최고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은 결과물이 최고가 됐다는 얘기는 과정에서 뭔가 최고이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단순히 결과물 뿐이니까. 그러면 그 과정이 도대체 어땠길래 이런 최고의 결과물이 나왔나라고 하는, 그럼 그 과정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지. 일반 사람들은 결과물만 즐기면 되지만 도예가들은 그 과정을 철저하게 파헤쳐서 최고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과정, 태도, 작업 태도, 작업 방식, 그런 아날로그적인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작가가 스스로 나름대로 그런 분별력을 나는 가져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아날로그적인 뭐 옛날식을 고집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현대 문명기기를 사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 장작가마를 왜 해요? 저렇게 어렵게. 장작가마 한 거하고 가스가마, 요새 전기가마로 하는데 다르잖아요. 다르잖아. 그럼 장작가마를 고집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 선택을 할 때 분별을 가지고 작업의 퀄리티에 최고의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식을 선택해야 되는가 하는 건 작가의 문제죠. 이기조 백자 그러면 이기조 백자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느낌이 있어야지. 형태가 아니라, 그건 형태는 두 번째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백자의 느낌이 달라야지. 이기조만이 갖는 그 태토의 맛이 있어야지. 태토에서부터 출발해야 된다는 거지, 도예가라면. 결국 선택의 문제잖아요. 내가 어떤, 아, 이거 좋다. 이거 별론데? 이거 좋다. 선택을 하는 그 안목이 중요하잖아, 또. 그 분별력은 어디서 오느냐? 오리지널을 많이 봐야지. 그러니까 옛날 거를 많이 봐야지. 그래야 분별력이 생기지. 그래서 백자를 제대로 잘 하는 분들을 보면 100이면 100 다 파편을 엄청나게 수집했어. 그 왜 파편 공부했겠어? 파편 주워다가 어? 그거 태토 그 흙맛 그거 본 거예요. 수천 가지를 본 거예요. 형태 보려고 파편 주운 거 아니잖아. 그 느낌 보려고. 느낌이 다 다른. 이 사람은 벌써 분별력이 생기는 거야. 저의 작업의 이제 계통이나 유형을 이렇게 나눠 보자면, 이제 테이블웨어 그릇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조형 작업, 이제 판 작업이죠. 그다음에 이제 항아리 작업이 있고, 이제 그 세 가지 작업을 지금까지 진행해 오고 있는데, 처음에 시작은 조형 작업이죠. 조형 작업의 일관된 그 방식은 이렇게 서로 결합시키고 조립하고 연결하고 하는 그런 작업이에요. 그건 내가 뭐 그렇게 하겠다 한 게 아니라 지금까지 해온 거를 쭉 뒤돌아서서 보면 공통점이 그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쭉 흐르고 흘러서 조선백자를 해오면서 이제 중간에 조선백자 공부할 때 이제 그때 무슨 작업을 했냐면 이제 똑같이 만드는 작업을 했어요. 조선백자 문방구를 가지고 똑같이 만드는 작업을 했는데, 그때 이제 이영호 씨랑 나랑 정현택 세 사람이 그 작업 가지고 전시를 했었어. 그 문방구 작업을 쭉 해오면서 내 조형 작업과 이 조선백자와 어떻게 연결이 될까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 뭐랄까, 그게 뭐가 먼저인지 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조선백자의 청자와 전혀 다른 조선백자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면이 있단 말이지. 면친. 각병들도 많고 뭐 두부 연적, 네모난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면친 작업이 조선백자의 형태적 특성이라면 그런 거를 조형적으로 좀 풀어보면 어떨까? 그러면 판 가지고 뭔가 이렇게 붙여서 해보자. 그래서 이제 판을 가지고 이제 붙이는 작업을 하기 시작했는데, 여전히 no idea no sketch. 나는 스케치하는 거 별로 미리 이렇게 만들 거야 라고 정해놓고 하는 건 난 싫어해요. 왜냐하면 그거는 이미 내 머리 안에 있는 거를 만드는 거잖아요. 내 머리 안에 있는 거는 다른 사람 머리에도 다 있는 것들이야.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조선시대 아낙네들이 조각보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 했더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정말 멋있고 재미있는 것들이 나온 거예요. 그때 당시 아낙네들이 종이 갖다 놓고 연필로 나 이렇게 조각보 이렇게 만들 거야 라고 스케치해서 그것대로 보면서 만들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그건 누구나 인정할 거야. 즉흥적으로 그때 잘라가면서 이어간 거야. 내 작업 프로세스가 똑같더라고, 그거랑. 나한테는 형태가 없어. 근데 기대감과 설레임이 있는 거죠. 내가 아, 이번엔 어떤 형태가 될까? 좀 겁나기도 하고, 야, 이번엔 마음에 안 드는 게 나오면 어떡하지? 근데 그 기대감, 설레임, 약간의 불안 이런 거 가지고 작업을 시작해요. 근데 계속 이어가다 보면 하나하나 그때그때 요 다음에 어떤 걸 어디다 어떻게 붙일까만 생각하면 돼. 그래서 하다 보면 보통 한 대여섯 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그 희열감은 대단하죠. 전혀 내 머릿속에 없는 형태가 나오는 거야. 예. 근데 그 작업을 이제 뭐 하다 보니까 건축적인 걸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뭐 그렇게 만들어진 결과물이 그렇게 보여지는 것일 뿐이지, 나의 의도는 건축적인 걸 만들려고 했던 게 아니라 나는 작업의 프로세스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프로세스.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만드냐. 나는 성형 방식이 형태를 결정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성형 방식에 따라서 그런 거 결과물이 나온 것일 뿐이고, 그래서 그거는 앞으로 계속, 앞으로 어떻게 그게 형태가 진화가 돼 갈지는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작업은 내가 계속 해 나갈 작업이고, 그러니까 조선백자를 제대로 알려면 어쨌든 조선백자스러운 걸 해야 되잖아요. 그릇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조선백자 처음에는 문방구를 가지고 스터디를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릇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릇에 빠져버린 거야. 내가 이제 지금 그릇에 빠져서 이제 못하고 있는데, 이 조선백자의 그 아이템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굳이 나누자면 식기, 테이블웨어, 문방구, 그다음에 제기. 그러니까 조선백자에서 가지고 올 수 있는 그 소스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엄청난 소스가 그 안에 있고, 거기서 가져올 게 너무나도 많고, 정말 그런 재료가 엄청나게 쌓여 있는데도 한국 사람, 조선, 우리 조상 DNA를 공유하고 있는 우리 조상들이 만든 그게 정말 교과서인데 나한테 얼마나 축복이에요. 한국의 도예가들한테는. 자기 선조들이, 선배들이 그 만들어 놓은 그 모델이 있다는 게, 그것에서 배울 게 그렇게 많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데, 그 이제 옷이죠, 일종의. 그 몸을 감싸는 옷. 그러면 몸을 생각하지 않고 옷을 만들 수 없잖아요. 그릇은 그 독자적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고 음식을 담는 그릇이잖아요. 그 음식을 생각하지 않고서 그릇을 만들 수가 없죠. 근데 지금의 도예가들은 그냥 그릇의 모양만 보지 거기에 담겨진다라고 하는 전제를 하지 않아. 아, 그릇만 멋있으면 돼. 야, 그릇이 엣지 있어야지 뭐. 근데 그게 담겨진다라고 하는 거를 염두에 두고, 담겨졌을 때와 안 담겨졌을 때가 다르거든요. 근데 그릇은 뭔가를 담았을 때 폼이 더 나야 돼. 그러려면 음식을 알아야 돼. 음식을 알고 음식을 담아봐야 돼. 그리고 한국에서 주로 많이 먹는 음식의 유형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를 알아야 돼. 근데 예를 들자면 한국의 음식은 이제 일종의 나물 무침 같은, 그러니까 국물이 약간 짜작짜작한 것들이 되게 많아. 김치도 그렇고 뭐 깍두기도 그렇고 전부 다 국물이 약간 자작자작한, 약간 오목해야 돼. 너무 서양 음식처럼 플랫하면 안 돼. 그 요리를 전제로 하지 않은 그릇은 그런 의미가 없다. 근데 물론 이제 형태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조선백자의 그 선을 내가 가지고 온 거긴 하지만은, 그 형태에 있어서 조선백자가 가지고 있는 그 라인? 그러니까 그건 형태적인 요소일 뿐이고, 뭐든지 재료가 중요하잖아요. 네.
저는 심할 정도로 재료에 집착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디자인과 모든 형태는 나는 재료에서부터 출발한다고 봐요. 재료에서부터 아이디어가 나오고 재료에서부터 형태가 나온다고 보거든요. 요리도 마찬가지고 재료부터 출발하잖아요. 어떤 재료를 쓸까가 아니라 어떤 재료가 있는데 이 재료를 어떻게 하는 게 재료의 맛을, 재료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고유성을 최대 극대화시켜 주는 게 사실은 모든 크리에이티브 하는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뭐 공예는 말할 것도 없고, 명품 디자인, 뭐 샤넬이니 뭐 에르메스 이런 그거는 재료를 충분히 아는 사람이 디자인한 거잖아요. 어릴 때부터 몇십 년을 가죽을 만져왔던 사람이 디자인하잖아요. 그러니까 재료를 모르고는 디자인할 수가 없죠. 백자 작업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그 백자의 그 태토 소지의 맛을 어느 만큼 정말 멋지게 울려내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뭐 청자가 유약의 맛이라면 백자는 태토의 맛이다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뭐 청자는 유약이 두껍잖아요. 그래서 유약에서 결정이 되잖아요. 백자는 유약은 그냥 우리 한국 한식 요리의 양념 정도일 뿐이고, 그 태토, 유약은 태토의 맛을 울거내기 위한 하나의 수단일 뿐이지 유약의 맛이 아니거든. 태토의 맛이지. 그 백자 태토가 가지고 있는 그 고유성, 태토라고 하는 것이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뭐 수천 가지가 되잖아요. 그 광산에 따라서 나오는 데에 따라서 뭐 어디 백토, 어디 백토, 어디 백토 쫙 다 달라. 구워보면 다 달라. 그래서 그 백자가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맛을 내가 잘 조합을 해서 실험을, 그래서 저는 지금도 가마 뗄 때마다 테스트 피스를 넣어요. 계속 실험한다고. 그게 온도에 따라서 또는 유약에 따라서 똑같은 태토라도 다르잖아요. 그리고 산화환원에 따라 다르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최상의 그 태토의 맛을 내는 거, 그게 사실은 도예가의 가장 큰 몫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달항아리가 나한테 딱 가슴으로 와닿는 거는 형태가 아니에요. 자기는 형태를 보고 있는 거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야. 근데 형태를 보고 감동하는 거다고 착각을 하는데 천만에. 아니에요. 그 달항아리 가지는 물질감, 물질성이 나의 가슴을 때리는 거야. 그 물질성이 좋은 거지. 옛날 그 달항아리 그걸로 어떤 형태를 만들어 놔봐. 다 좋지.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니야. 조선 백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나는 태토다.
그래서 태토에 대한 충분한 고민, 연구가 있어야 자기만의 재료를 찾아내야지. 결국은 나는 도자기는 재료에 대한 싸움이라고 생각해요. 커머셜 클레이를 지금 나와 있는 그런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다 시편을 해서 그걸 자기가 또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그것도 어떤 경우에는 적당하게 섞어서 쓸 수도 있고, 누구나 다 쓰는 거. 그럼 얘 거나 얘 거나 똑같잖아요. 그게 무슨 다 죽은 도자기지. 그런 게 좀 아쉽죠. 딴 외국 수입은 수입대로, 중국에서도 수입해서 일부는 내가 섞어서 다시 정제해서 쓰기도 하고, 유럽 쪽에서 흙도 가끔 하기도 하는데, 주로 나는 한국 흙으로 충분하니까. 지금까지 해보니까 이게 한국의 흙하고 외국의 수입 흙하고는 참 달라요. 그러니까 옛날 조선 백자의 그 푸근하고 편안하고 자연스럽고 하는 그런 맛은 여전히, 그러니까 조선 백자는 조선 흙으로 한 거잖아. 그러니까 조선 백자의 그 미감을 가지고 있는 나로서는 조금 뭐랄까 거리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 도예 관련된 책들 보면 레시피가 있잖아요. 걔네들은 반드시 거기다가 카오링, 고령토를 조선 카오링이라고 써놔요. 레시피에. 이거는 조선 카오링을 써야 돼. 이거잖아요. 딴 카오링 쓰면 안 돼. 그 조선 카오링이 가지고 있는 뭔가 그 걔네들이 늘 조선 백자가 꿈이잖아. 야, 난 저런 거 어떻게 언제면 저런 거 만들지 뭐. 그러니까 카오링을 조선 카오링 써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떤 미묘한 그런 맛의 차이가 있는 거겠죠. 조선 백자가 지금 오늘날 그렇게 인정받는 가장 큰 핵심은 나는 조선 백자가 가지고 있는 진실성이라고 보거든요. 작업 방식이 형태를 결정한다는 걸 난 늘 이제 화두로 삼는데, 작업 방식에 있어서의 그 진실성, 청자와 백자 차이를 흙의 차이예요. 흙의 차이. 흙이 바뀌었어요. 흙이 바뀌었기 때문에 작업 방식이 바뀌었고, 흙이 다 바뀌니까 작업 방식도 바꿔야지. 작업 방식이 바뀌었으니까 형태가 바뀐 거죠. 청자는요, 청자는 흙이 점력도 되게 좋고 힘도 좋아서 얇게 만들 수가 있어. 얇게. 근데 백자로는 그렇게 못 만들어. 그렇게 얇게. 그렇잖아요. 그 조선시대에 와서 흰 도자기를 만들어야 되니까 백자를 하기 시작했는데, 백자 보니까 그 카오링 백토라는 게 얼마나 점력이 없어. 힘도 없고. 물론 이게 안 돼. 올라가질 않아. 예.
그러니까 면친 게 왜 면친게 나왔냐면 얇게 못 만드니까 두껍게 만들어서 그걸 얇게 해야 되니까 면을 친 거야. 그렇잖아요. 그리고 흙이 까다로우니까 단순해질 수밖에 없어요, 형태가. 진실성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 중에 작업 방식, 작업의 태도에 있어서의 진실성, 가리려고 하지 않고 숨기려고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작업의 태도를 그대로 보여주는, 멋있어야 된다, 아름다워야 된다, 깨끗해야 된다, 깔끔해야 된다, 정확해야 된다, 이거 없어. 그냥 손 가는 대로. 단 전제는 거기에 숙련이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되겠지. 그래야 어깨에 힘이 딱 빠질 테니까 고수가 돼야 되겠지. 그런 진실성이 나에게는 어떻게 적용, 내 작업에 어떻게 적용시켜야 될까. 그러니까 내 작업도 있는 그대로 내 작업 과정들을 다 보여주고, 결국 사람들에게 교감할 수 있는 거는 형태의 결과물로만 교감되는 게 아니고 그 작품을 보면서 그 작업의 과정도 느낄 수 있다면, 난 판을 만들 때 손을 두드리잖아요, 손바닥으로. 내 판을 만들 때는 토련기에서 이렇게 덩어리, 육면체가 덩어리가 나오면 그거를 슬라이스 하거든요. 그 자기가 원하는 두께만큼 슬라이스 한 그 판은 그냥 판일 뿐이야. 그냥 흑판일 뿐이야. 죽어있는 흑판. 근데 그거에 저는 생명력을 넣기 위해서 두드려. 그러면 살아있는 판이 되는 거야. 내 손길이 닿아서. 그런 의미죠. 내 작업 과정에서 나의 호흡이나 나의 숨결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잘 진실되게 투영이 돼서 그런 것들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근데 그렇게 만든 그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 네. 아, 뭐 형태가 어쩌고 뭐 구조적이고. 근데 나는 알지. 그게 아니고 저 손바닥 자국 때문에 좋아하는 거야. 네, 그거는 거기에 물질성이라고 하는 손이 가해짐으로 해서 어떤 물질성이 극대화되는 그런 것 때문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처음에는 그 이음새에서 나오는 그게 그냥 뭉개버렸어요. 근데 아, 이거 나쁘지 않아. 자연스럽게 생긴 결과물이잖아요. 내가 예상치 않았던 작업 과정에서 드러난 자연스러운 모양이잖아요. 근데 그게 얼마나 매력적이야. 그 진실성 때문에 매력적이거든요. 뭐 가끔씩 그걸 슬쩍슬쩍 보여줘. 생생하잖아. 작업 과정이 보여지는 거잖아요.
그런 게 매력이라고 나는 생각해. 그게 조선백자가 가지고 있는 미감의 원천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이번에 그걸 좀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대접을 가운데 수백 개를 쫙 깔잖아요. 근데 그 대접들이 각기 아마 다 느낌이 다를 거예요. 그 느낌들이 다 다를 텐데, 그거를 보면서 야, 백자라는 게 이렇게 베리에이션이 많을 수 있구나. 그거를 좀 미묘한 어떤 그런 일종의 시각적 리듬이라고 할까? 그런 걸 좀 보여주고 싶어요. 같은 것 같지만 같지 않은, 응? 손으로 다 똑같은 형태를 손으로 만들었지만 그게 다 만들 때마다 다르고 호흡과 리듬이 다른 데서 오는 형태의 미묘한 그 변화, 이런 것들 하나하나 그거를 눈여겨 보면서 그 느낌의 차이를 느끼고, 그러면서 본질적으로 그 흙이 가지고 있는 맛, 매력, 지금 사람들은 흙에 대한 그 물질에 대한 그 물질이 가지고 있는 매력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거든. 도자기 보면서 형태를 보지. 네. 이번에는 그 물질성, 백자라고 하는 게 하얀 도자기라는 의미가 아니거든요. 내가 얘기하는 백자는 고유명사야. 조선 백자의 그 백자야. 그러니까 흰 도자기라는 의미가 아니고, 예. 그 조선 백자의 그 백자가 가지고 있는 그 가장 큰 특성, 내가 보기에는 물질인데, 그 물질성, 조선 백자 가지고 있는 그 물질성을 보여주는 거. 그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거고. 그래서 그 물질성을 보여줌으로 해서 사람들이 진정으로 조선 백자를 형태로 보지 않고 그 물질로 보기 시작할 수 있다면, 물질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다면, 어이, 달랑아리, 야, 태토 맛이 너무 좋다. 저 약간 베이지, 약간 유백색이라고 그러죠. 그 유백색의 느낌, 아, 나 포근하다. 저 느낌 만지고 손대고 싶어. 뭐 이런 어떤 그 물질과 가까이 교감할 수 있다면, 성공한 거 아닐까. 난 전시 컨셉은 그거예요.